저는 결혼하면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고는 있었으나 세상 것을 사랑하는 이전의 모습을 버리지 못해 스스로 할 수 있다 자만하고 기준을 만들어 이 정도 하면 복 주시겠지 하는 세상적인 그리스도인 모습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이나 감정, 상황에 많이 휘둘리게 되고 자주 좌절과 혼란에 빠지곤 했었습니다. 그러던 중 같은 교회에 다니는 백재현 지역장님을 통해 BBB를 소개를 받았으나 회사 생활이나 아이 양육을 핑계삼아 간헐적으로 참석했었습니다. 그러다 팬데믹 상황으로 아이들 양육이 어려워지면서 회사를 관두고 전업주부가 되었습니다. 첫째 아이가 4학년에 적응할 때쯤 같은 교회 같은 BBB를 다니는 최지성 구역장님께 맨투맨 제안을 받아 시작하게 되었는데 처음엔 약속을 취소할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큰 감흥이 없었으나 시작을 하고 나니 그 시간이 너무 은혜되고 두 번째 만남이 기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만남이 있기 5일 전에 첫째 아이를 씻기려고 봤는데 등에 500원짜리 동전 크기의 멍이 들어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알고 보니 학교에서 친구들과 놀다가 맞아서 생긴 멍이었습니다. 바로 담임 선생님께 말씀드리려 했으나 아이가 원하지 않았고 맨투맨 두 번째 시간이 마침 주재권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내 인생의 운전대를 예수님께 맡기지 못하고 있는 영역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이 묵상이 되면서 아이 뜻대로 권고만 하려고 같이 놀던 친구들을 불렀습니다. 근데 얘기를 하는 도중에 한 아이가 다른 애는 더 심하게 때려요 하는 겁니다. 그날 밤새 잠을 못 이루고 울면서 기도했던 생각이 납니다. <clears throat> 다음 날이 토요일이어서 망설이다가 담임 선생님께 전화를 드리고 상황 설명을 하니 선생님께서 수요일까지 시간을 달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토요일 오후에 모든 일이 확인이 되고 월요일에 상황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작은 멍 하나로 일이 크게 드러나게 하시고 완전히 뿌리까지 뽑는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일로 하나님을 완전히 의지하게 되었고 맨투맨 시간이 많은 위로와 깨달음을 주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아이를 잘 키워보려는 생각으로 한 30권 정도의 양육서적을 읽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더 이상 읽지 않게 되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기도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가끔 생각합니다. 내가 만약 맨투맨 하지 않았더라면 영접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믿지 않았더라면 아마 이 일은 저희 가족에게 큰 시련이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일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게 되는 은혜되는 사건이 되었고 저를 조금 지치게 만들던 우리 아들은 하나님을 더 깊게 만날 수 있게 해주는 감사함이 되었습니다. 전도는 제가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제가 은혜와 감사를 누려보니 우리 걱정 많은 첫째도 겁장이 둘째도 의심쟁이 우리 신랑도 모두 거듭나면 저와 같은 평안을 누릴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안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전도가 하고 싶어지고 BTC1 훈련이 있다는 말에 자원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훈련 중 자꾸 전도가 삐끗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제가 또 그새 제 마음이 앞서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제가 할 일은 오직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일입니다. 저희 시어머니께 훈련 얘기를 하면서 전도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니 시어머니께서 전도 한 명 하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세상을 다 가진 듯한 기분이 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리고 싶다고 오늘도 기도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묵상이 되고 도전되는 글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생각을 심으면 행동을 거두고 행동을 심으면 습관을 거두고 습관을 심으면 인격을 거두고 인격을 심으면 일생을 거둔다. 감사합니다.